그 왼쪽에 있는 긴 나무 있거든요. 그 앞에 있어.
이거야 이거야?
아니, 저, 어, 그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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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. 그 오른쪽, 어, 그, 그 나무.
아 저거?
뭐, 어, 쟤야, 쟤. 내가 보는 거 쟤야, 쟤. 하나 더 있다, 뒤에, 바로 뒤에.
아 역시 건빵님 좋습니다. 노렸습니다.
여기.
우리 그 뒷동네 거기 한 squad.
어, 어 몰바트라.
오케이, 확인.
음.
혹시 오 탄 총, 총알 많아요?
나 사십에 백십?
나, 나 육십팔만 되면은 진짜 소원이 없겠어요.
음. 음, 나 어차피 서브 엠이사인데? 어?
제발, 제발. 아니, 잡고, 잡고 갚을게요. 잡고 갚을게요. 두 배로 갚을게요.
<laughs> 알았어. 알았어. 너 몇 발 있는데?
나 빵발. 나 지삼육오 먹었어.
빵발이라고?
음, 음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떨궈놨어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두 배로 갚는다.
그러면은
이.
아니 어떻게 총대는 있고 총알이 없어?
자, 그럼 똑같다.
에스엠지도, 에스엠지 대탄도.
어, 대탄 여기 떨굴게. 삼배도 떨궜어.
나왔다, 나왔다, 이, 이, 나왔다, 이.
대형이 그대로.
제일 가까운 집 뭐야, 이 녀석. 빙, 삼 번, 아니, 이 번 핑에 사람 있습니다. 어, 깜짝아. 나 본 줄 알았노.
뭔데?
뭐야, 봤노?
뭔데?
안 보여. 안 보여.
아니, 사, 살기 쌉 가능.
안 보여.
바로 손대면 가능.
다른 친구 어딘지 모르고. 피, 어, 어, 죽을 뻔했다.
어딘데?
두 대, 두 대. 그 집, 그 집, 왼쪽 창문. 창문 두 개 있거든요. 왼쪽 창문. 일두 개 남캐였어.
아니 이건 어디야?
아, 진짜 뭐 같네 하는 거.
일단 들어와라. 이.
야 밖에도 있다. 아 조졌다. 제발.
와.
어떻게 하는 겠노?
창문 기절.
아
잠깐만, 나, 씨, 뭐야.
하나 붙었다. 붙은 거 기절.
나이스.
하나 더.
이쪽 봐봐.
하나 더 기절. 야, 라스트 하나, 라스트 하나. 부스스. 부스스 어디야?
이쪽 이쪽 이쪽. 나 나 쪽 내 쪽.
가서 정리.
뒤로 가고.
왔다. 붙었다. 사운드. 왔다.
아, nice, nice, nice.
필!
아 만져줘
우와!
Nice, nice.
만져줘.
하!
야, 야 여기 이쪽 두 개. <laughs>
바로 가죠.
스노우모빌 온다, 내 쪽에. 쏴야지. 두 대, 세 대. 오잉?
맞춰본다.
잘가. 다음에 보자.
아, 사운드 확인.
다음엔 좋은 템 많이 가져와.
위에 올라가 있다. 아, 미안.
그치.
전판에도 쟤 있, 있지 않았나? 천이십육. 비켄디를 많이 하는 유저인가 보네. 또 만나겠노. 와, 진짜 사람이었어. 사람 아닌 줄 알았어. 제발 도와줘, 형, 형님들.
깎아먹고 있어. 기다려. 확인했어. 나도 걸렸어, 얘한테. 내 쓰리디 핑.
아니 세대 세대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 연막 밑에 나무.
아, 내 옆에도 있고. 기절이고. 내 바로 밑에.
잡았어 그거.
많이 맞춰놨어.
밑에 안 보여. 이거 두 발씩 나가는 거 진짜 개 노답이다. 아.
터치해줘야 돼? 나 힐 중?
아. 연막 우리 거?
어, 내 거.
안 보여 안 보여. 어, 죽어.
수류탄 거 타?
확킬이다.
어.
나머지 이쪽 집인가 보다. 깜짝이야. 와, 나 마우스 두 번 돌림. <laughs> 아, 핑을 찍자면 여기에 사람이가 있습니다. 삼 번 핑 쪽 더 멀 수도 있다 이 말이고.
야, 이야. 야야, 저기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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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리.
다리 잠그러 감. 거기서 나 에미사 슛 존나 세게 맞았어. 화염병을 들고.
두 대 맞춰놨어. 삼뚝이었다, 하나?
뒤, 쟤부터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뒤에서 미니 쏘는 애.
뒤에도 있네.
미니가 다리야?
아니 아니 뒤에 있잖아. 뒤에 삼 번 핑.
얘네 지금 인원 둘셋 아닌가?
내 뒤에 사운드.
너 쏘는 거 다리지?
어, 내 뒤에 사운드.
나 그쪽 아예 비웠는데?
살짝 살짝 빼봐, 젬마야.
위, 위에 똥간 쪽 같아. 어, 위.
이거 뺄 수 있으면은 지금 빼. 내가 똥간 지금 약간 보고 있거든? 올라가는 중 얘네.
알았어.
한 대.
다리에서 나 괴롭혀.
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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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올라갔어. 에미사 한 대 맞춰놨어.
어, 고마워. 덕분에 살았어. 이 은혜 오 탄으로 갚을게.
야, 뚝배기 오지게 맞아가지고 의지간이 아프다.
<clears throat> 야, 우리 다리 붙으면 안 돼. 저 집 저주받은 집이잖아.
아, 인정, 인정.
아, 맞다, 맞다.
위로 올라갑시다. 위로 올라가서 얘네 싸웁시다, 얘네랑. 내가 여기 집 이렇게 가로질러 들어오는 거 볼게.
아, 있네.
나 뺨. 아, 아다리 안 좋았어. 바, 바로 보네. 인원 셋! 두 팀이고. 나 안 싸울 거야.
집 안에. 이 층 집.
응. 내 왼쪽 이 층 집이지? 나오는 거 조질게.
어, 형 바로 앞에 있는 거.
응, 나 어디지? 저건 또?
이 층, 일 층. 안 잠긴다. 안 싸울게, 그냥.
응.
좀 센 총이다.
어.
일 층에 있어.
아직도 일 층.
오케이.
에미사.
우리 쭉 질러야 돼. 지금 얘네 무시하고 안 걸리게만 뛰면은 쭉 뛰어도 돼.
저한테 오삼.
감.
알겠어.
확살 발화 안 하고 바로 서치하더라 얘네.
제 전판에 상위권 있었다니까?
어, 베른이는 아닌 것 같아.
그런 거.
애답, 애답 사운드였는데? 오른쪽에서?
제 지금 계속 킬려고 뛰잖아. 상대방 바꿔서란 얘기지.
오케이. 여기 삼 번 핑 건물인가 혹시?
삼 번 핑 저거 그거 아니야? 저 뭐야?
볏집인가?
그 저기 뭐시기냐?
나무집?
저거
차고집? 닥칠게요.
모르겠다.
이 자리에서 한번 버티겠다. 위에는 내려오면은.
아, 그러면은 여기서 일로 와봐. 지금 내 자리에서 얘네 뒤에서 오는 거 싸움 아직 끝난 거 나 로고를 못 봤거든. 미안한데. 얘네를 조금 이렇게 저렇게 하고 내려가면 될 것 같아.
삼 번 핑 그거네. 천장만 있는 거.
아,
야, 내 오른쪽!
확인했어 확인했어. 슛 안 난다 지금. 널, 널 건 말해.
하나.
내려가는데?
하나, 둘.
봤어 우리 봤어 우리 봤어 우리 봤어.
봤어. 어, 봤어.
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.
못 봤다, 못 봤다.
하, 쏴 말어. 삼독 한 대. What the fuck?
와, 개 잘 쏴요.
쟤네 한 대.
좀 아프다. 얘 좀 고수야.
조끼 터졌다.
아직 위에도 있는데 이거? 얘네 양각일걸 지금?
어, 이거 한 대 맞았는데 어디가?
위에가 쟤네인가? 위가 쟤네인가 보다.
하네, 상황이 거거리 뭐네.
왼쪽으로 깎아서 내려간 듯.
돌, 돌에 하나 있다, 아직?
아 그래? 오케이 오케이.
이젠 내려가는 또 원이 포인트. 와.
뒤에 미니 뭐야? 아, 걔네인가 보다, 불, 걔.
나 이거 살릴 수 있어? 양쪽 다 엄폐 돼가지고.
음.
걔한테 넣어놨다.
아이, 치친 감사합니다.
아니 두 발씩 나가는 거 이거 어떻게 안 되나 진짜? 왜 이렇게 두 발씩 나가지?
둘 다 내려가는 중. 하나 보고 있고 하나 내려갔다.
근데 우리 어떻게 내려가냐? 아, 씨, 오른쪽 나무 그대로 있고.
왼쪽에 힘 약한 것 같은데?
딱 쏠라니까 없어지네. 기절? 오른쪽 나무 기절.
나이스.
어, 나 왼쪽 가는 중이었는데. 나 오른쪽 갈까?
어어. 아니야 아니야 안 와도 돼. 여기 지금 견제해 놓는 거야.
어.
쟤 살리려면 시간 걸려. 연막 가고 어떻게 여기까지는 가야 될 것 같은데.
가자, 우리.
이거 골이 어딘지를 모르겠거든 나. 연막은 많아. 진통제 하나만. 연막 구름다리 칠까?
얘, 얘 이미 내려갔다, 왼쪽에 있는데.
여기.
한 명이었어, 본 거.
저 골이 있네. 그러면은 우리는 일로 가자. 프레임 구십 실화인가?
연막 아끼고 붙어서 가야겠는데? In circle 해가지고?
이거 왼쪽에 그거 하나 있을걸? 걔 미니 쓰는데?
오른쪽, 어, 오른쪽에 뛸 거야.
걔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아.
아,
오른쪽 내려온다. 지금 내려온다. 둘.
아, 아, 일단 가봐.
쏴봐라, 쏴봐라.
일단 in circle, 일단 in circle.
내가 뒷손이라.
쟤다.
집, 집 슛, 슛.
아닌데? 아니다.
확인했어, 확인했어.
바위 대. 아까 걔네들.
기절. 바위 기절, 바위 기절.
이거 집에서 나 슛 쏘는 중? 나 안 맞아 그냥.
연막 필요하다면 바로 말.
음. 이거 밀게.
어, 나 오른쪽 가.
아, 이거 나 저거 들어갈 수 있을라나?
확살이야. 안 보여. 더 먼데, 더 멀리서 날라왔어, 샷. 저쪽에 둘.
조끼 없다 이거.
세이브하러 가자. 조졌다.
아, 역시 한 방이야. 조끼가 없어서 엄청 한 방이네. 일단 인해볼게 최대한.
음.
쟤 잠겼어.
잠겼다고?
어, 쟤 잠겼어.
너 연막이니, 시체?
깜짝이야. 어, 있어. 많아 많아. 세 개, 네 개? 어.
나 쏘는 거였네. 아, 미친.
어, 앞에 앞에 나무 엎어져야 돼, 엎어져야 돼, 엎어져야 돼. 앞에 사람 있잖아. 나무.
안 보이는데?
바로 앞에 나무. 그 갈색 나- 갈색 나무 보이지? 그 왼쪽에 있는 긴 나무 있거든요. 그 앞에 있어.
이거야, 이거야?
아니, 저, 어, 그 그거 그거 그거. 그 오른쪽 어, 그 그 나무.
아, 저거.
뭐 어째야 쟤. 내가 보는 거 쟤야 쟤. 하나 더 있다 뒤에. 바로 뒤에. 뛴다. 와, 뭐야.
아, 다리 쪽 있어?
야, 집 붙을게. 아니야, 이제 바위 붙을게, 바위.
집에 있는데?
알았어, 알았어. 얘 한 명 남아가지고 얘 빨리 정리를 봐야 될 것 같아. 이쪽 끝났어.
왼쪽 끝. 세 명.
나 유아이 없어졌어.
아, 세 명.
다리 쪽 있고 집 안에 있고.
나 완, 서, 서클 완전 좋아. 내 조끼가 없어서 좀 흠이다.
음.
다리 올랐다.
왼쪽 나무에 있다, 형. 왼쪽 나무에 있어서 방금 집 담벼락 나무.
여기?
오른쪽 담벼락 가, 가까이 있는 나무. 거기 거기 있었어.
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? 이거, 이거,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?
거기 있었어. 거, 거기 있었다고.
그니까, 그니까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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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, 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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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음, 지금 몰라. 장, 장가 안 봤잖아.
오케이, 오케이. 그거 나도 곁눈질로 봤어. 참았겠다.
수류탄 나오고. 아, 이게 맞네. 아, 씨.
어, 어 쟤다, 쟤다.
아, 총알 바뀌었어. 조졌는데? 나 조끼 없는데.
담벼락 나와 있다.
아, 얘, 얘 필드 나와 있다.
이거 어떡하지?
걔 말고 이미 하나 나와 있어, 왼쪽에.
음.
음, 노란 길에 나와 있어.
아, 하필이면 입에네.
오! 자자. 좋습니다. 아, 뒤질 뻔했다. <laughs> Good job!